옛날 옛적 충주의 고요한 산골짜기에는 사계절을 다스리는 마법사 소희가 살고 있었습니다. 충주의 봄은 그가 손수 피운 벚꽃으로 시작되었고, 여름에는 그가 직접 조화를 부린 맑은 물줄기가 땅을 적셨어요. 가을이 찾아오면 그는 하늘색 붓으로 단풍을 그려 넣었고, 겨울에는 새하얀 눈꽃을 주변 언덕에 흩뿌렸지요. 하지만 사람들은 소희 마법사의 존재를 몰랐습니다. 그저 자연의 섭리로 여겼을 뿐이죠. 소희는 혼자 있는 것을 즐겨하였고, 마을 사람들과는 멀리 떨어진 깊은 산 속의 은신처에서 지냈습니다. 어느 날 소희의 은신처를 가로지르는 맑은 시냇가에 한 소녀가 나타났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하나였고, 그녀는 길을 잃어버린 상태였어요. 부드러운 미소와 함께 소희는 소녀에게 다가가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이 산속 깊이까지 들어오게 되었느냐? 하나는 두려움 반 호기심 반으로 소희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저는 숲의 소리를 좋아해서 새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길을 잘못 들어 더 깊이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소희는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었다. 무사히 마을로 돌아갈 수 있게 도울게. 그리고는 손을 흔들어 주위 풍경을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다. 나뭇잎 사이로 빛나는 작은 길이 나타나 소희를 따라오라는 듯 유혹했다. 하나는 그 반짝이는 길을 따라가며 소희에게 물었다. 당신은 이곳에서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이렇게 아름답고 평화로운 곳이라니. 소희는 다소 쓸쓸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나는 사계절을 다스리는 마법사이다. 이곳에서는 혼자여도 자연과 함께 있어 외롭지 않지. 하지만 가끔 나도 누군가 대화하고 싶을 때가 있단다. 하나는 그 말을 듣고 소희에게 청했다. 그럼 가끔 내가 당신을 찾아와도 될까요? 자연의 이야기를 당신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소희는 처음으로 자신을 이 산에서 찾아온 인연에 기뻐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후로 하나는 종종 소희의 은신처를 찾아오고 그들은 나무와 꽃, 계절의 변화를 이야기하며 우정을 이어나갔습니다. 마을에서도 하나는 충주의 사계절이 더욱 특별해졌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이는 마법의 힘과 두 사람의 따뜻한 우정에서 비롯된 것이었죠. 이렇게 충주의 산골짜기에는 소희와 하나의 우정을 통해 사계절의 마법이 더욱 빛났고 그 이야기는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산과 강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고장 문경에는 신비로운 산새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산새들은 다양한 색과 빛깔을 띠고 있었으며 사람들은 그 새들을 보며 신의 사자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곤 했습니다. 문경 산중 깊숙한 곳에는 세상 어디에도 없는 마법의 연못이 있었는데, 이곳에서는 해와 달이 서로 맞닿은 순간에 하늘과 땅의 경계가 허물어지며 특별한 기적이 일어난다는 전설이 전해졌습니다.
그 연못은 항상 잔잔한 물결을 띠고 있었고 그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면 마음속 깊이 숨겨진 진실을 마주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어느 날 문경에 사는 한 젊은 사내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준호였고 그는 항상 산을 오르며 자연의 섭리를 배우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준호는 늘 신비로운 것들에 대한 호기심이 많아 문경의 전설적인 산새를 보고 싶다는 열망을 가슴에 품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어느 따스한 여름날 그 마법 연못에 가보고자 결심했습니다. 산길을 오르는 동안 준호는 주변의 자연의 소리와 풍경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숲을 가르고 나온 그 연못에 도착했을 때 준호는 잠시 숨을 멈추었습니다. 연못의 물은 맑고도 청명했으며 주변에는 산새들이 모여들어 조용히 노래를 부르고 있었습니다. 준호는 산새들을 보며 그 아름다움에 빠져들었고 연못가에 앉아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았습니다. 순간 물결이 흔들리면서 준호의 주변 풍광이 색색의 빛으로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이 어둑어둑해지며 연못의 물 위에는 달빛과 햇빛이 맞닿아 신비로운 빛의 다리가 형성되었습니다. 그 다리 위에는 산새의 모습으로 변신한 한 소녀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여울이었고 산새들의 여왕이었습니다. 여울은 준호에게 깨끗한 마음에는 상상 속 세상과 현실이 이어지는 길이 열린다고 설명했습니다. 여울의 이야기에 준호는 감명을 받았고 그녀와 대화를 나누면서 자연과 인간 그리고 상상 속 동화 같은 세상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깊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준호는 더욱 자연을 아끼고 존중하게 되었으며 온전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그 후론 준호는 사람들에게 연못에 대해 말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언제나 상상과 현실을 이어주는 가교가 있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간직한 채 인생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끼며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지나간 오솔길에는 언제나 산새들의 노래가 울려 퍼졌고 문경의 자연은 더욱 빛나는 아름다움을 간직하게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이야기는 문경의 산새들과 연못에 얽힌 전설로 전해져 오면서 사람들에게 자연의 신비로움과 마음의 순수함을 일깨워주는 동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아름다운 남원 지역에는 깊게 뻗은 소나무 숲이 있었다. 이 숲은 낮에는 맑고 푸르른 빛으로 가득했지만 밤이 되면 달빛이 소나무 사이를 은은하게 비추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이 숲에는 특별한 비밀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소나무 정령들이 숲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이었다. 소나무 정령들은 수백 년의 세월을 살아오며 남원 지역의 평화와 번영을 지켜보아 왔다. 그들은 인간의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자연을 사랑하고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끔 모습을 드러내곤 했다.
주인공인 작은 소나무 정령 솔비는 호기심이 많고 용감한 성격으로 종종 숲의 경계를 벗어나 남원의 아름다움을 탐험하곤 했다. 어느 날 밤 솔비는 달빛이 유난히 밝게 비치는 날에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 소리에 이끌려 숲을 벗어났다. 그 소리는 남원의 한 마을에서 열리고 있는 축제에서 흘러나오는 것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송편을 만들고 강강술래를 추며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솔비가 조용히 마을 측면 나무 뒤에 숨어 축제를 구경하고 있을 때 한 소녀가 솔비를 발견했다. 소녀의 이름은 해나로 그녀는 마을에서 자라면서 자연과 소통하는 특별한 능력을 가진 아이였다. 해나는 솔비에게 다가가 웃으며 인사했다. 안녕, 너는 소나무 정령이지. 나는 해나야. 너의 존재를 믿고 있었어. 솔비는 놀랐지만 해나의 순수한 눈빛에 마음이 열렸다. 솔비는 평소 궁금했던 인간 세상의 이야기를 해나에게 들을 수 있어 무척 기뻤고 해나 또한 숲속의 신비로운 이야기를 솔비에게서 들을 수 있어 행복했다. 그렇게 해나와 솔비는 밤새도록 이야기를 나누었고 해가 뜰 무렵에는 그들 사이에 깊은 우정이 싹트게 되었다. 해나는 솔비에게 별빛이 가득한 진주 목걸이를 선물로 주었고 솔비는 해나에게 소중한 소나무 잎을 엮어 만든 목걸이를 건넸다. 그 뒤로도 해나와 솔비는 자주 만나 서로의 세상에 대해 알아가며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이후로도 남원의 소나무 숲은 변함없이 푸르고 조화로웠으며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자연과 더 깊은 연대감이 생겨났다. 특히 해나의 가족은 소나무 숲을 보호하는 데 앞장서서 노력했고 마을 사람들도 그들을 도우며 함께 자연 보호에 나섰다. 이렇게 남원 지역은 인간과 정령이 공존하며 더욱 아름답고 조화로운 곳으로 발전해갔다. 그리고 수많은 밤의 달빛 아래에서 해나와 솔비는 여전히 빛나는 우정을 나누고 있었다고 한다. 그들의 이야기는 지금도 남원 달빛 아래에서 속삭이듯 전해지고 있으며 남원의 숲과 마을은 그 신비로운 우정의 증거가 되고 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에 전라남도 함평이라는 아름다운 지역이 있었습니다. 평화롭고 푸른 들판과 드넓은 연못이 있는 이곳에는 특별한 전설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황금빛 나비의 전설이었습니다. 함평의 어느 작은 마을에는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는 할아버지와 그의 손녀가 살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정원에서 다양한 종류의 꽃을 키우셨고 그의 손녀는 그 중에서도 나비를 특히 좋아했습니다. 매일 아침이면 소녀는 정원을 날아다니는 다양한 나비들을 보며 행복해했습니다. 어느 날 소녀는 할아버지로부터 특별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옛 전설에 따르면 함평의 한 연못에는 황금빛 나비가 살고 있대.
그 나비를 본 사람은 큰 행복과 부를 얻게 된다지. 소녀는 그 이야기로 인해 무척 궁금해졌습니다. 할아버지, 저도 그 나비를 보고 싶어요. 하고 소녀는 말했다. 그날 밤 소녀는 황금빛 나비를 만나기 위해 꿈에서도 수많은 나비들이 날아다니는 아름다운 꽃밭을 방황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부터 소녀는 할아버지와 함께 전설 속의 연못을 찾아 나섰습니다. 늙은 할아버지는 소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순수하고 나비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면 언젠가 그 나비를 만날 수 있을 거야. 소녀는 날이 밝을 때마다 연못을 찾아가 주변의 꽃을 돌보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봄비가 지나가고 연못 위에 무지개가 떠오른 날이었습니다. 소녀는 그날도 연못 주변을 돌며 나비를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연못 위로 7가지 반짝이는 빛을 띠는 황금색 나비가 날아오른 것입니다. 소녀의 심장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나비는 다른 나비들과는 달리 소녀의 주위를 천천히 날며 마치 인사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소녀는 황금빛 나비를 따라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었고 나비는 그녀의 손끝에 살포시 앉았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소녀는 황금빛으로 빛나는 작은 나비 무리가 연못 주위를 맴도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나비들은 소녀 주위를 돌며 그녀에게 속삭이는 듯한 소리를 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마음이 순수하고 자연을 사랑하는 이는 항상 행복할 것이다. 소녀는 그 나비들과의 만남 이후로 행복한 일이 자주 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소녀가 황금빛 나비의 축복을 받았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함평의 황금나비 전설은 그렇게 소녀의 이야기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사람들은 소녀를 따라 자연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마다 이맘때쯤이면 그 황금빛 나비를 만나기 위해 많은 이들이 함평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함평은 나비와 자연이 가득한 곳으로 유명해졌고 사람들은 여전히 자연과의 조화 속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